강서 보궐선거 지고 여론이 이렇게 떨어지고 앞으로 총선이 암담한 건 남의 말을 절대 안 듣고 내가 맞다고 고집 부리는 그 마음 때문에 그래요. 대통령이 국민이 나에게 표를 준 우리나라의 주인인데 그 말을 안 들었어. 여론에 신경을 안 썼어. 단순히 그 문제야. 마음의 귀를 열면 돼요. 들으려고 하면 돼. 근데 이준석 같은 사람은 고집이 윤 대통령보다 더 심하면 심했지 덜하지 않아요. 대통령도 이겨먹으려고 해서 날마다 비난하고 떠들고 다니고 오죽했으면 여당의 원로 중진들 말도 하나도 안 듣잖아. 그래서 내쫓긴 사람 아니야. 저런 사람은 국민의 민심을 들어야 되는데 자기 말을 한다고. 듣고 싶은 민심만 들어. 국민의 여론과 자기 마음이 맞을 때 이게 국민의 여론인 거야. 근데 틀릴 때는 또 내가 맞다고 하는 사람이에요. 국민 위에 있고 대통령 위에 있는 사람이라 필요 없는 거야. 따로 레드팀을 둬서 뭐 누구한테 쓴소리 들을 필요가 없어. 국민이 하는 말만 그냥 듣고 그 말에 고집 부리지 않고 겸허하게 국민이 옳고 내가 틀렸다고 항상 받아들이고 꺾는 자세로 가면 되는 거예요.